현재 벌어지고 있는 문제의 근원이라고 할 만한 게 이달 초에 있었던 자동차 부품사들의 파산도 있었지만 그건 그럴 수 있겠다 하고 넘기다가 갑자기 지방은행들이 아, 우리 대출 제대로 해서 못했다고 하니까 이거 SVB 사태가 있었던 한 2년 반 사태가 딱 떠오르면서 사람들이 미리 반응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렇다고 하기에는 그때하고 완전히 동일하냐? 조금 그런 느낌이 약간 다르거든요. 그때만 저도 차트를 다시 돌아보니까 시장 그 뉴스들이나 그때는 막 며칠씩 막 빠지다가 한 두 달 정도는 지방은행들이 정신을 못 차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그게 아니어서 그때하고 현재 상황하고 비교하면 같은 수준의 위기다. 이렇게 좀 비교할 수 있을까요?
금요일 오전 장 기준으로 이미 보셔도 그렇게 시장이 생각을 하지 않고 있죠. 기본적으로 2023년 초에 이제 3월, 그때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는 사실 기본적으로 그때와 지금의 가장 큰 차이는 그때는 금리가 일단 올라가고 있었던 때였고요.
2023년 3월. 네.
지금은 금리가 일단 내려가는 사이클에 있죠. 근데 그때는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의 사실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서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 가격, 채권 자산의 이제 가격이 낮아지면서 이제 손실 우려가 커지고, 그래서 실리콘밸리 은행이 우리 이거 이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예금이 위험해질 정도라는 이제 그런 인식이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그때는 준비금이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지금 감소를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 준비금이 계속 줄어들고 단기 자금시장 금리가 오르고 하는 것들이 그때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와 굉장히 그때의 트라우마를 자극하는 것이어서 지금 더 시장이 걱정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 그때와 지금의 이 속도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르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채권 은행들이 갖고 있는 채권은 지금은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때처럼 뱅크런이 일어나는 굉장히 번지는 그런 상황도 사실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지금 이게 여기서 끝일까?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CEO가 말한 것처럼 바퀴벌레가 한 마리 나오고 끝일까?
<laughs> 너무 찰진 비유를 하셔가지고.
이제 그런 <laughs> 약간 그런 이제 걱정이 물론 앞으로 있기는 하겠지만, 이게 무슨 굉장히 그 은행에 다 이 바퀴벌레로 가득 차 있는 듯한 그런 상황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일단 현재의 생각입니다.
<laughs> 이번에 터진 은행들이 상업용 부동산하고 연관이 있고 조금 찾아보니까 또 SVB 때는 그 실리콘밸리 테크업계의 그 예금들이 막 모여 있었는데 우리 이거 못 받겠다 공포심이 막 일어나면서 뱅크런이 일어났으니까 약간 뭔가 소비자들하고 연관됐던 것과는 결이 좀 다른 것 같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 상업용 부동산이 그동안 터진다 터진다 하다가 이번에야말로 진짜 터지겠구나 하는 그런 쪽으로도 해석이 좀 들 수 있는 리스크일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보시나요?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가 아니라 이건 사기죠.
아, 그냥 사기로 정리가 되는 건가요?
사기로 인한, 예. 그러니까 워낙 지금 시장이 좋았어요. 크레딧 시장이 좋아서 서로 이제 돈이 시장이 넘쳤고, 그래서 서로 대출해주는 경쟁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complacency가 있었죠. 약간 안주하면서 뭐 주자 뭐 이런 막 대출 나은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 일부가 사기가 섞인 거지.
음,
전체적으로 미국 경제가 뭐 경기 침체로 가고 해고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기업들이 경기가 안 좋아져서 뭐 장사가 안 되고 그래서 돈을 못 갚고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음,
그리고 그 당시 실리콘밸리 은행 때는 채권 가격이 다 그러니까 떨어졌죠. 다 떨어진 게 모든 은행의 공통적인 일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한 은행이 터지니까 쟤네들도 그럴 거야 라면서 뱅크런이 생긴 건데, 이번에는 사기가 한꺼번에 다 나타난 게 이게 뭐 우연인지 아니면 진짜 이 사기가 만연을 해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 퍼스트 브랜드하고 트라이칼러 이런 데도 약간 사기성이었거든요.
음,
지금 사기로 뭐 고발도 하고 사기성이 있기 때문에 진짜 퍼스트 브랜드는 찾아보면 거의 사기를 하려고 작정을 했던 기업 같아요.
음,
보면 이거 사고 돈 빌리고 이거 사고 돈 빌리고, 그렇다고 그 기업들을 잘 경영했느냐.
음, 음,
그 잘 경영하면 사실은 그게 이제 사모펀드잖아요. 레버리지 buyout인데, 그 사실은 사고 먹고 그 돈으로 얘네들을 계속해서 이제 폰지 사기처럼 그 끌고 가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망한 거기 때문에 이건 이제 일부 시장에 안주가 있었다 이렇게 정도로 볼 수 있지만 전체 시장이 망가지고 위험한 상태야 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아침에도 사실 알라이 파이낸셜, 거기가 이제 소비자 금융으로 좀 위험한 금융을 하는 데인데 거기도 연체율이 멀쩡하고요.
네, 음,
트루이스트나 리전스뱅크 이런 데 다 멀쩡하게 나오고, 전반적으로 뭐 기업 이번에 은행 실적 다 봤잖아요. 예, 대형은행들 보면 연체율도 멀쩡하고요. 순상각 비율도 멀쩡하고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지면 좋아졌지 이게 나빠지는 상황은 아니고, 그런데 이제 한꺼번에 좀 투자자들이 긴장은 뭔가 저 상호대출 시장이나 지금 크레딧 시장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좋아도 되나? 라는 생각을 가진 지가 벌써 한 1, 2년 됐거든요.
음,
이렇게까지 태평성대야 이런 상황에서 그런 일들이 몇 개 터지니까 좀 이렇게 떨었는데 사실 그 정도 떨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간단히 뭐 어떤 사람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한 얘기가 두 가지 배경이 있다는 거예요. 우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금 말한 게 이제 세 가지인데, 첫 번째 말한 거는 이제 이런 우연히 뭐가 같이 불거져서 지금 공포가 커졌다라는 게 있고요.
음.
두 번째는 계절성이 그렇다. 원래 10월 말에 들어가면 이상한 일들이 터진다. 바퀴벌레들이 나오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바이먼은 사실 바퀴벌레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태풍이 온다, 폭풍이 온다 이런 사람인데 몬스터가 온다는 것도 아니고 바퀴벌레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 위기 때.
그러니까 뭐 좀 나와도 괜찮은 거죠. 예. 그런 상황이 <laughs>
괜찮다고요? <laughs>
괜찮.
조금 바퀴벌레거든요.
한 마리도 보고 싶지 않은데.
그러니까 약간 이제 사실 이번에 대형 은행들 중에서 이 트라이컬러나 퍼스트 브랜즈의 exposure가 있는 게 사실 JP모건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게 조금 자존심이 상하기도 했을
음,
그렇지.
거고, 우리만 그런 거 아닐걸? 이제 뭐 약간 이런 말도 이런 점도 있었을 거고, 이제
네.
음,
모두가 저 다이먼은 맨날 저렇게 말만 저런다 하시는데, 사실 그런 사람이니까 그렇게 이 예.
네. 그렇게 해오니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이 포트리스 이 밸런스 시트도 철옹성
잘해온 거예요.
음,
같은 이 재무제표 유지를 하면서 사실 이제까지 이렇게 뭐 할 수 있었던 거죠. 항상
그렇죠.
네.
위기가 온다 온다 하면 안 온다 하지만 위기가 온다고 난리를 치니까 이제 안 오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두 번째가 아까 말했던 10월의 계절성이거든요. 10월의 계절성은 보통 10월 15일 이후부터 해서 26일까지가 바닥을 칩니다. 26일까지가 안 좋아요. 이 우리가 잘 기억하는 1987년 블랙 먼데이도 10월 19일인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때쯤에 뭔가가 원래 좀 계절성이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안 좋다고 뭔가 터질 때가 됐어. 8월부터 9월부터 뭐가 터질 것 같은데 계절성이 안 좋아라고 했는데 계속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뭐가 이번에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데 라고 생각하고 이제 10월 말이 마지막 이제 정점이죠. 거기에 이제 이런 일이 터지니까 이거 뭐 이상하다 이러고 이제 던진 사람들이 어제 있을 거고요. 세 번째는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위기를 조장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 실리콘밸리 은행 때만 해도 실리콘밸리 은행으로 막 이렇게 난리가 나니까 바로 유동성 기구를 만들었죠. Bank Term Funding Program이에요.
네,
머니 프로그램, 네.
그걸 만들어서 유동성을 막 퍼부었거든요. Fed가. 그러니까 시장이 막 그때부터 보시면 시장 한 1, 2주일 정도 잠깐 이렇게 멈칫멈칫하고요. 은행들은 주가가 많이 회복은 못했지만 나머지 날라갔습니다. 날라갔어요. 그때 그런 사태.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왜 이걸 원하냐 하면 기관들은 우선 돈을 푸는 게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 못 샀어.
음,
기관들이 최근에 많이 오른 주식들이 다 퀀텀이니 뭐 원전이니 그러더라고요. 드론, 로봇, quantum, mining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거의 왜 이런 기업들은 대부분 돈을 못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담을 수는 없거든요.
음,
근데 그런 데들이 대부분 지난 한 달 동안 한 2배씩 올랐어요. 2배, 3배 막.
이제 리테일들이 많이 담는 종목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런 기회가 생겼을 때 좀 확 내려가면 그때 사자. 그리고 그렇게 되면 Fed도 돈 풀고 일석이조의 어떤 효과. 그래서 약간 더 부추긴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
음,
야, 이거 진짜 이번에 큰일이야, 큰일이야 라는 얘기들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가공의 위기가 오기를 바란 기관 투자자들이 좀 있던 것 같다.
물론 이제 요만한 거를 더 부풀릴 수는 있겠지만 가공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지금 있었던, 그쵸.
그러니까 뭔가가 있으니까 그런 거죠.
지금 있었던 것들이 결국은 이게 바퀴벌레가 온 집안을 잠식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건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바퀴벌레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제 그 이유가 결국은 지금 거의 10년 넘게 정말 초저금리가 지속이 되고 이런 상황에서 돈을 어디에 넣어도 은행 이자를 받는 것보다는 좋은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이제 점점 더 아, 이거 계속해서 웬만한 데 투자를 해도 채권 계속 가격은 올라가고 이거 괜찮겠는데?
음, 음, 음,
라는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을 하면서 리스크 평가를 어쨌든 이전에 비해서 조금 과거에는 실사를 100씩 했다면은 이제 그게 조금씩 안이해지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퍼스트 브랜즈 같은 회사라거나 이 트라이컬러 같은 데도 이 자동차 하나에 2중, 3중 담보를 잡아가지고 그걸로 대출을 돌리고 그걸 가지고 또 이 자산유동화 채권을 발행해서 그거를 또 이 은행들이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은행들도 그것을 제대로 실사를 하지 않았던 거고, 애초에 그것을 빌려주는 이 사모대출 펀드들은 애초에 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지가 않으니까 걔네는 이 가격 pricing이 되지도 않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잘 알 수 없는 이 블랙박스 같은 시장이 너무 커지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 게 맞는가라고 하는 우려들이 이번에 터진 것이지, 사실 아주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럼 이제 다 끝났다. 오늘 지역은행들 이제 주가도 잘 나왔고 이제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기에는 약간 이제 찜찜한 부분들이 남아 있기는 하다는 거죠.
음, 음,
월가에서 그렇게 장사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좋고 투자자들이 뭐 살 거 없어 이러면 만들어냅니다. 빈난새 씨가 만약 부실기업이다 쳤는데 내가 돈을 빌리고 싶어 하면 가서 대충 실사하고요. 만들어서 자기는 이 수수료만 받고 이걸 파는 거예요. 넘기면 얘가 또 그걸 받아서 또 팔아요.
음,
또 팔고 나눠서 또 슬라이스해서 이제 나눠서 팔고 뭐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내가 뭘 가졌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감시가 제대로 안 되는 거죠. 제가 이걸 사갖고 너 뭐 하고 있냐? 매일 뭐 너 돈 얼마 벌었어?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다 그냥 중간에 수수료 먹고 뭐 중간에 올랐네 팔고
팔아 넘기니까
음,
이러다 보니까 이게 벌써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나중에 이런 사태가 터지면 우리 펀드가 이거 갖고 있네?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지금 시장이 워낙 복잡해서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장이 좋으면 항상 이런 complacency, 그냥 아 빨리 저 기업 뭐 한 1년은 가겠네.
음.
그러면 내가 먹고 빨리 팔자.
좀 먹어볼까?
수수료 많이 먹으니까.
안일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보통 그런 기업들은 이자를 많이 주잖아요.
그리고 그런 부실들도 감추기 쉬운 게 이런 때는 너무 다른 큰 게 좋은 게 많으니까 대충 여기에 하나 썩은 거 섞어가지고 봉지째 팔면 그게
바로 그게 CDS, CDO 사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2008년에 좋은 것과 나쁜 걸 섞어서 좋은 걸 만들어내는 거죠. 원래 좋은 것과 나쁜 걸 섞으면 중간 게 돼야 되는데 서브프라임은 좋은 것과 나쁜 걸 섞었는데 좋은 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런 문제를 사람들이 많이 겪었다 보니까 미리 좀 반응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는 미국의 어떤 경제 상황이나 은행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뭐 크게 우려할 정도인가, 뭐 지금의 랠리를 무너뜨릴 정도 뭐 충격인가라고 보기엔 조금 과하다라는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내부에는 어떤 이런 펀더멘탈적인 문제도 있지만 파월 의장이 딱 맞게 시기에 맞게 돌아선 거.
그렇죠.
그래서 유동성을 공급할 듯한 그런 움직임 보인 것도 시장의 어떤 지금 긍정적인 요소 같아요.
그 부분을 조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파월 발언이 그날 이 실물경제학회에서 실제로 주목받았던 건 큐티를 이제 중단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몇 개월 내에. 이게 좀 주목을 받으면서 아, 드디어 돈을 더 풀겠구나라고 시장에 기대를 했다가 좀 무시했었던 발언이잖아요. 사실 그냥 유동성에 대해 좀 걱정을 하는가 보다 이런 정도였는데.
굉장히 중요했는데.
굉장히 중요해.
아, 그래요?
무시 전혀 안 했는데 엄청나게 중요한
<laughs>
그날 그렇게 막 뉴스화가 되지 않아가지고
발언인데.
그것 때문에
아니요.
도대체 왜?
올랐잖아요. 그것 때문에 증시가
아니야. 엄청 좋았어.
진짜.
엄청 반등했죠.
그럼.
그래서 아무튼 그 발언을, 도대체 파월은 뭘 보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를 좀 더 깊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연준이 시행해 왔었던 이 큐티를 바탕으로 한 이제 돈 회수하기는 이제 올해 안에 그럼 거의 끝나는 거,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겠죠?
이제 그게 이제 결국은 굉장히 암호처럼 중앙은행들이 항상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월이 일단 그날 이야기를 한 것은 중앙은행 우리의 계획은 은행 준비금이 <clears throat> 앰플한 상태, 충분한 상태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에 다다르면 이제 양적 긴축을 멈춘다. 그럼 도대체 충분한 <laughs> 준비금이 얼마냐, 이제 ample이 얼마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게 올해 초, 작년 말 올해 초까지만 해도 2조 달러 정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GDP의 7에서 8% 이런 기준에 따르면은 2조 달러 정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현재 3조 달러 지준금이 3조 달러 밑으로 내려오면서 상당히 불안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만약 2조 달러까지 이것을 용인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시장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현재는 월러 이사가 얘기를 한 것은 2조 7천억 달러가 충분한 수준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9월 FOMC 의사록에 이미 이야기가 있었어요. 지금대로 양적 긴축을 해가면은 이제 한 3월 말, 내년 3월 말쯤이면은 지준금이 2조 8천억 정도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양적 긴축의 속도를 더 조절을 하지 않는다면은 아마 골드만삭스가 생각하기로는 내년 1월쯤에 이제 그만하겠다. 양적 긴축 종료를 공식화하고 그 다음 달부터 실제로 중단을 하는 그런 수순이 되지 않겠느냐. 더 급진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당장 이번 달에도 발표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데, 지금 파월 의장이 말을 하고 나서 이 지역은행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보니까 약간 앞당겨질 수는 있겠지만 연말 아니면 내년 1분기가 가장 지금 현재로서는 유력한 것 같습니다.
연준은 뭔가 알고 있는가라는 느낌도 좀 드는 그런 발언이었어요. 네.
알고 있겠죠. 왜냐면은 그 파월 의장의 말 그 바로 다음 날에 연준하고 미국 이 은행 통제 감독국인가요? F 어쩌고 있잖아요. 네. <laughs> 하고 지역은행들의 자본 규제를 완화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다 보고 있으니까 유동성 너네 힘든 거 알고 있으니 우리가 등판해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라는 신호들을 파월도 그때 보냈고 그런 뉴스들을 통해서 계속 보내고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시장이 더 이제 걱정하지 않는 이유도 오늘 바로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이유도 아까 선배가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Fed가 결국 이 최종 역할을 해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안심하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근본적으로 돌아가서 시장에 정말 유동성이 모자라냐, 유동성에 문제가 있느냐, 저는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암호화폐가 막 10만 달러 넘고 다 올라가고 뭐 퀀텀 주식이 막 한 달 만에 2배가 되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죠. 막 지금 PE가 막 23배, 25배인데도 싸다는 얘기가 나오고 돈이 많으니까 그런 게 싼 거예요.
그렇죠.
돈이 지금 많으니까, 돈이 적으면 그 비싸죠. 돈이 많으니까 싼 거고 지금 사실 뭐가 모자라다, 어디 문제가 생겼다 이게 아니고요. 그동안 너무 이 과잉 유동성에 질려 있다가 과잉 유동성이 사라지니까 일부에서 걱정을 하는 거죠. 그럼 과잉의 어떤 거품이 사라질 텐데 우리가 뭐 먹고 살지?
음,
월가가 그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계속해서 엄살을 피우고 있는 거고요.
맞아요.
파월 의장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자기 잘못이거든요. 자기가 뭘 하다가 뭐가 시장에 문제가 생겨서 누가 뻗으면 Fed의 주요 책무가 두 가지죠. 하나는 최대 고용하고 물가 안정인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물가 안정.
사실은 금융시장 안정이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금융시장 안정을 못 지키는 거가 되기 때문에 2019년에 그런 일을 겪었어요. 자기가. 레포 금리가 갑자기 2에서 10%까지 확 뛰어가지고 그때 뭐 스파이크가 일어나면서 파월 의장이 다시 돌아섰죠. 그런 걸 한번 겪었기 때문에 파월 의장도 트라우마가 있어요. 근데 시장이 자꾸 그런 게 있다고 하니까 파월 의장도 지금쯤 와서 한번 얘기하고 이제 넘어가자. 근데 시장의 유동성이 지금 뭐 없고 모자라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러면 시장의 유동성이 없다는 건 달러를 안 푼다는 얘기고, 그럼 금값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죠. 네?
이게 항상 그 유동성이라는 말이 되게 사실은 어려운 말인데, 그러니까 수영장에 물이 많은 거하고 물이 잘 흘러가는 거하고는 사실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러니까 유동성이 부족하다라고 할 때 지금 M2가 이렇게 많은데 무슨 유동성이 부족해라고 하는 거랑 유동성이 이제 그 자금, 그쵸, 잘, 단기 자금 시장에서도 잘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유동성이라는 게 결국 호가하고 이 팔겠다는 사람하고 그걸 사겠다는 사람하고 얼마나 잘 맞느냐가 이제
잘 이렇게 돌아가는 거.
음,
결국 유동성이 좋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돈이 이렇게 많은데 그게 잘 돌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달러 유동성이 부족하다는 이제 엄살을 피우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인 거죠.
음,
근데 어느 정도는 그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도 맞는 거고.
항상 아무리 시장이 좋아도요, 뭐 유동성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항상 있죠.
음,
그럼요. 신용이 없고 뭐 돈을 못 벌고 그런 사람한테 유동성이 안 가거든요.
그렇죠.
그 사람들도 이제 죽는 소리 하는 거죠. 이러면 이게 시장이 모자란데 이 두 가지가 사실은 다른 문제긴 하지만 또 결부돼 있어요. 수영장에 물이 이만 있고 통로가 있으면 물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야 물이 흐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ample한 수준입니다. 그 정도까지 올라오고 물이 흐르는데 물이 아무리 여기까지 올라와도 물이 안 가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그 사람들 죽는 소리 하고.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막 수영장에 이 통로로만 간 게 아니라 물이 넘쳤죠. 넘쳐 있어서 금값이 뛰고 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이게 수영장 ample 수준까지 줄였더니 야 나는 돈을 못 받고 통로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나는 돈이 안 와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게 이제 지역은행부터 시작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지역은행 문제도 사실은 유동성의 문제라고 보지는 않고요. 유동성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complacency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안주하고 안 일했기 때문에 이상한 사기친 놈들한테까지 돈이 간 거다라는 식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런데 어쨌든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하면 파월 의장 머릿속에 이게 들어왔죠. 그러면 통상 두 번 회의 안에 이게 이 건이 다뤄져서 결론이 납니다. 그러니까 10월 아니면 12월에 결론이 나고요. 결론은 어떡하냐? 통상은 다음번 회의 때쯤 그거를 시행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월가에서 얘기하는 게 12월 회의쯤에서 아마 결론을 낼 거고 10월 회의에는 논의했어 라는 내용이 들어갈 거고 12월에는 이런 결론을 냈다라는 발표가 있을 거고 그게 보통 1월 정도에 취해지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유동성의 문제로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부분은 지금 돈이 이렇게 많은데 그래서 주식이 저렇게 오르고 금이 오르고 모든 게 다 오르는 everything rally를 한다면서 왜 흐름이 잘 안 좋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느냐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결국은 지역은행들도 약간은 이제 이 자금에 약간 스트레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게 저만 해도 이제 월급을 받으면 원래는 이제 그냥 뭐 파킹 통장에 넣어놓거나 뭐 적금을 들거나 했었다면 이제는 주식에 투자를 하거나 어쨌든 은행에 넣어두는 돈이 이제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그냥 손쉽게 예금을 조달을 해서 그거 그냥 굴리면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자꾸 주식 투자를 하고 은행에 돈을 안 넣으니까 예치금을 이제 손쉬운 자금 조달 수단이 없어진 거죠.
음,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나오겠어요?
음,
지역은행부터 이제 그게 더 힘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지역은행들이 자꾸 뭐 단기 자금 시장에 가가지고 조금 이자가 비싸도 돈을 빌리고 그러니까 우리 힘들어, 힘들어 자꾸 이제 <laughs> Fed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돈 빌리고, 음,
이거 단기 자금 조달이 점점 어려워지는데 금리 이렇게 오르는데 너네 가만히 있을 거야? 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다 이 주가가 계속 오르고 금이 오르고 너무 돈이 넘쳐나서 일어나는 되게 이상한 일이라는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음,
그 파월 의장의 말은 월가에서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 왜 굉장히 좋아하냐면 우선 자기네들의 생각이 확인됐어요. 결국은 올해 안에는 뭔가 할 거야.
음,
양적 긴축이 끝나고 이제 내년에는 양적 완화를 할 수밖에 없어.
양적 긴축, QT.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주입시키고 있 <laughs>
사실 뭐 스캇 베센 장관이 거기에 대해서 그동안은 민간 시장 기능은 민간에 맡겨야 된다. Fed가 너무 과도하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그래서 양적 완화를 더 이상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베센 장관도 엊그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지 안 해야 돼. 뭐 그러니까 antibiotic, 그러니까 항생제처럼 조심해서 먹으라는 얘기지 이거 완전 절대 안 돼 이런 얘기는 아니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면 하는 수밖에 없죠.
그쵸,
뭐
해야죠.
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왕은 트럼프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왕님이 원하시면.
대통령인데. 예. 그래서 월가에서 이제 분석 하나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파월 의장 발언의 의미가 세 가지다. 첫 번째는 이제 양적 긴축은 조만간 끝난다. 뭐 이거 다 원하는 거죠. 두 번째, Fed의 전반적인 정책이 이제 다 중립적이 됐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금리는 내리기 시작했죠. 내리기 시작해도 양적 긴축을 했어요. 이건 긴축이고 이건 완화거든요. 이 두 개가 방향이 달랐어요. 근데 드디어 이 양적 긴축도 끝내면 이 방향이 이제 중립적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Fed의 정책 도구가 큰 게 이제 두 가지라고 보면 되잖아요. 금리 조정하고 이제 양적 긴축이나 양적 완화 이런 대차대조표. 근데 이게 둘 다 이제 완화 쪽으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전환을 했다. 이게 두 번째 의미고요. 세 번째 의미는 파월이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역시 Fed put은 있다.
그쵸.
그런 확신. 뭐 약간 뭐 시장에서 지금 징징대니까 이제 돌아서는구나. 확실히 돌아서는구나. 트럼프 대통령이 때리니까 금리도 내리고 이제 확실히 돌아서는구나에 대한 우리가 위기에 처하면 Fed가 결국 우리를 구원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강화시켰다. 뭐 이 정도 보고 있는 거죠.
결국은 돈 더 풀리고 결국은 자산 가격은 더 오르고 그게 주식이든 금이든 결국은 더 오를 거다라는 이 학습 효과가 이제 더 강해지는 거죠. 이렇게 조금 떨어져도 이제 또 다시 오르겠죠. <laughs>
최종 대부자가 있으니까 시장은 또 믿고 달리는 그런 그림이고, 이거 어쨌든 이런 것들은 연준의 통화 정책이 완화되는 쪽에 계속 시장이 베팅을 하고 있고, CME FedWatch로 봐도 금리 인하 거의 확정적으로 이번 달 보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네요.
네. 아니, 올해 지금 CME 봤더니 이제는 50bp 베팅이 또 나왔어요.
네, 네, 있더라고요.
그동안 그러니까 두 번은 확정 지었고 50bp를 할 거다라는 게 또 3%, 뭐 5% 이렇게 바퀴벌레처럼 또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게 바퀴벌레가 되나요? 어쨌든 사라지지 않는 기대 심리가 있습니다.